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까까지는 뿌였는데 날이 좀 편해졌네요. 저는 지금 붕어빵을 사러 가고 있어요. 영상을 보시다가 끊어지면 구독 누르시고 긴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여기는 지금 애니 떡볶이 집에 이렇게 사람이 많고요. 저는 붕어빵이랑 닭꼬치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발. 안녕하세요. 붕어빵 사러. 여기는 날이 많이 풀렸는데 다음 주는 또 춥대는데 벌써 좀 있으면 2월이고 이제 3월이고 또 이제 겨울 오는 것 같아요. 올해는 그냥 겉옷 다 입지도 못했어요. 있는 것 같고 그냥. 그래서 남대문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인삼집. 날이 맑아졌어요. 아까는 뿌였거든요. 여기는 순이네 빈대떡. 여기는 호떡집들 줄 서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견과류 국가유공자상에. 안녕하세요. 여기는 로또 파는 곳. 로또 사러 오세요. 이거 발가락이 또 아프지? 발이 안 좋아서 시간에. 붕어빵 사장님이 나오셨겠지? 나오셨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붕어빵 팥 5개, 슈크림 5개 하고요.
네. 네.
꼬치가 얼마죠?
3,000원이요.
3개 바짝 구워주세요.
바짝이요?
예.
근데 그렇게 하면 맛이 없는데?
아, 그래요?
지금 이 상태가 제일 맛있어요.
아, 그럼 맛있게 해주세요.
예.
사장님 전화번호 하나 입력해 가야겠어.
010.
잠깐만, 지금 촬영 중이라 못해.
아, 알았어요. 그러면 촬영 다 끝난 데 말씀하세요.
예. 예. 옆집에서 뭐 이제 커피도 사주고 막 그러니까는 내가 나가서 붕어빵 사오겠다고. 밥 먹을 자리가 마땅하지가 않으니까.
아,
사장님 여기서 밥 어떻게 먹어요?
시켜 먹던가, 아니면 싸갖고 오던가.
계란빵도 있고요. 붕어, 여기는 오뎅 국물이 맛있어요. 근데 지금 배가 불러서 오뎅 국물을 못 먹겠다. 다음에 마오병 가져와서 한번 싸가야지. <laughs>
저기 파스도 하나 더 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러다 튀어, 튀어, 튀어.
애기, 애기.
이거 세 개요?
네. 소스도 맛있는 걸로 주세요.
네. 매운 거 좋아하시나?
보통인 것 같아요.
아. 저번에 우리 딸이 미국에서 왔는데 우리는 어떡하냐 소스를 하나만 뿌려 먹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걔가 엄마 왜 하나만 뿌려 먹어? 그래서 어?
예. 예.
하나만 그냥 뿌려 먹었지 했더니 엄마 두 개, 두세 개 더 섞어 먹어봐.
예.
정말 맛있어.
그래요?
진짜 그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뭐든지 섞으면 맛있어. <laughs> 예, 예.
그래갖고 나도 이제 그렇게 먹어.
예.
그리고 저도 밥 먹기 싫으면 얘 닭꼬치를 먹던가 계란빵을 먹던가 그래요.
예, 예. 예. 오뎅도 있고 외국인들도 요즘 많이 와. 요즘 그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응, 요새 인도 쪽에서 많이 와요.
예, 예. 그러니까는 이게 뭐 이렇게 두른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인도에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인도 애들이 돈 더 잘 쓰는 것 같아.
예. 아, 소중했던,
괜찮다. 이거 치즈, 이거 소스 만들려고 했었는데.
예. 아, 날이 뿌옇더니 그래도 좀 맑아졌네요. 황사 때문에 막 뿌옇고 그러더니. 잊을게. 또 여름이 와야 수박 주스 막 사서 먹으러 오지. <laughs> 예.
자, 올해는 수박 할 때 옛날처럼 이렇게 데코레이션 안 하고 그냥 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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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비싼 거 안 돼.
예.
5,000원 넘으면 안 돼.
그쵸, 아무래도. 예.
예, 그래서 좀 싼 걸로 해서 하려고 해요.
예. 그냥 아니면은 그거 뭐지? 그거 이렇게 즙 짜서 하는 거 있잖아요.
야, 착즙기.
예, 예, 착즙 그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그냥, 아니, 맛있죠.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착즙 하는 것도.
근데 양이 작잖아.
그래도 얼음을 많이 넣어주니까.
그런 맛 없어.
예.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겠고. 나는 그냥 조금은 못 주겠더라고요.
예, 예.
손이. 아, 나는 그거 못 하겠더라고.
이거 먼저 거슬리시고 주세요. 네.
예, 그러면 19,000원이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메모지 전화번호 하나만 적어주세요. 이거 전화해놓고 미리 이제 와야지. 여기는 복담붕어빵.
맛있어요. 붕어빵이 아삭아삭하고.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그렇구나.
빨리 들어가야지. 이제. 요즘 외국인들이 많이 와요. 날이 많이 풀렸어. 날이 풀렸어요. 남대문에 많이 놀러 오세요. 여기는 이렇게 달라. 짠. 빨리 들어가야지. 여기는 남대문 상품권도 판매하고요. 상품권 교환도 해주고 그래요. 신세계 상품권, 뭐 이마트 상품권 그런 거 해주고, 여기는 강정, 떡볶이, 튀김 이런 거 팔아요. 여러분들 남대문 시장으로 놀러 오세요.